폐암의 치명적인 나쁜 습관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치명률 일 위 폐암 환자 중 여성 폐암 환자 구십 퍼센트는 흡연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. 비흡연자라도 나쁜 습관으로 인해 폐 건강을 망친다는 소리인데요. 우리 폐암의 나쁜 습관을 알고 예방해요. 첫째, 입으로 숨쉬기. 코를 통해 숨을 쉬면 코의 부비동에서 일 차로 공기 중의 바이러스나 박테리아를 막아주고 목 뒤쪽에서 이 차로 차단해줍니다. 그러나 입으로 숨을 쉬게 되면 이 과정이 생략되어 폐에 유해한 물질이 직접 유입되거나 폐에 좋지 않은 찬 공기가 유입될 수 있어요. 둘째, 급하게 먹기. 음식을 빨리 먹으면 위뿐만 아니라 폐에도 악영향을 미칩니다. 음식을 빨리 먹으면 목의 후두개가 오작동이 나요. 그래서 음식이 식도가 아닌 폐로 들어가게 되어 흡인성 폐렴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셋째, 운동 부족. 운동을 하면 폐가 더 많은 양의 산소를 운반할 수 있게 됩니다. 이를 통해 폐는 에너지를 공급하고 신체에서 더 많은 양의 이산화탄소를 제거할 수 있어요. 넷째, 흡연. 두말하면 잔소리입니다.